안녕하세요, 수라입니다. 오늘 학동 쪽에 나와 있습니다. 학동 쪽에 홍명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좀 유명해서 여기를 좀 찾아왔습니다. 홍명은 뭐 저는 가본 적 없고요. 뭐 이쪽에서는 유명하다고 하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나름 리뷰 수가 많아서 궁금했어요. 여기 대표 메뉴는 이게 대표 메뉴다 이런 거는 별로 안 보여요. 근데 메뉴판에 동그란 빨간 표시가 있습니다. 그게 추천 메뉴예요. 그냥 검색 엔진으로만 봤을 때는 편안한 분위기의 중식당 이렇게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맛인지는 뭐 감은 잘 안 오고, 여기 메뉴판에서 식사 쪽에서는 간짜장, 짬뽕 추천 메뉴로 되어 있고, 요리 쪽에서는 해물 누룽지탕하고 광동식 삭스핀, 오향장육, 류산슬, 난자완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식사로는 오늘 간짜장 먹고요. 그래서 추천 메뉴인 난자완스하고, 아이 탕수육이 추천 메뉴 아닌 게 조금 그렇긴 한데 탕수육을 또 안 먹고 갈 수는 없고 홍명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늦게 들어갔는데 식당에 사람들로 가득 차서 약간 기다리다가 들어갔습니다. 인기가 많네요. 반찬은 단무지, 양파, 춘장, 짜차입니다. 가장 먼저 추천 메뉴인 난자완스가 나왔습니다. 난자완스는 오랜만에 먹습니다. 청경채와 버섯, 은행 아래에 난자완스가 숨겨져 있습니다. 윤기 좋고 두툼한 난자완스입니다. 보기만 해도 맛있게 생겼습니다. 이런 난자완스로 두 개, 세 개, 네 개, 총 네 개 들어있습니다. 이건 난자완스용 소스입니다. 웬 난자완스용 소스냐고 물어봤더니 고기 자체는 간을 따로 하지 않아서 찍어 먹으라고 합니다. 비주얼만 봐서는 이미 간이 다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소스를 찍어 먹는 방식이었네요. 우선 난자완스만 하나 꺼내봤습니다. 반으로 잘라줬고요. 두툼한 난자완스의 안쪽입니다. 보기와는 달리 난자완스 전체 맛은 그리 강하지 않고 고기는 말씀하신 대로 특별한 맛 없이 간이 되어 있지 않은 고기 맛만 났습니다. 난자완스의 겉면은 잘 구워져서 형태를 유지해주고 고기 본연의 맛으로 뭉쳐진 저민 고기가 제 입맛에는 꽤 맛있네요. 저처럼 싱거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먹어도 괜찮을 법합니다. 버섯과 청경채도 같이 먹어봤습니다. 같이 먹을 때 맛이 하나하나 잘 살아서 느껴지는데 그 중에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것은 버섯의 맛이었습니다. 버섯에서 향이 참 잘 뿜어져 나와서 요리 전체를 상당히 고급스럽게 바꿔주고 있습니다. 버섯은 그냥 먹어도 맛있고 난자완스랑 같이 먹으면 난자완스의 격을 향상시켜줍니다. 난자완스의 고기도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직원분이 말씀하신 대로 소스에 고기 부분을 찍어서 먹어봤는데 충분히 찍어 먹어볼 만한 했습니다. 잡혀있지 않았던 고기 음식간을 아주 부드럽고 소프트한 맛으로 정체성을 확실히 부여해줬습니다. 빨간색이어서 매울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았고 라면 국물에 찍어 먹는 <laughs> 느낌이라고 할까요? 비주얼만 봤을 때는 소스가 좀 과하게 들어가지 않았을까 하고 걱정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같이 들어간 재료들 모두 각자의 포지션에서 제 역할을 했던 음식이었습니다. 물론 난자완스의 두툼한 고기는 말할 것도 없이 만족스러웠고요. 아직 하나밖에 안 먹었지만 이미 이걸로 이 가게가 왜 반포 쪽에서 유명한지 알 수 있게 했습니다. 아무래도 반 정도는 가족에게 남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혼자 먹기엔 많이 아쉬움이 남네요. 다른 테이블에서 만두 시켜 먹는 걸 봤는데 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비주얼에 잠시 걱정을 했는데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역시나 이전 강남 유명 중식당 몇 군데에서 봤던 탕수육 스타일이네요. 난자완스에서 좋았던 인상이 여기서 조금 꺾였습니다. 강남 쪽 유명 중식당에는 이런 스타일의 탕수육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고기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비슷한 스타일의 중식당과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탕수육의 음식간을 맞추되 최대한 염도를 낮춰서 저에게는 가장 괜찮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탕수육의 소스는 다른 곳에 비해 단맛보다 신맛이 조금 더 강화된 맛이었습니다. 탕수육 고기는 그냥 먹어도 충분히 맛있었고 탕수육 소스는 제 스타일이 아니어서 몇 번 찍어 먹어보긴 했지만 적응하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소스 없이 고기만 먹었습니다. 탕수육 고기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네요. 참, 탕수육은 스무 조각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 메뉴 중 하나인 간짜장입니다. 면은 약간 가는 면입니다. 잘 튀겨진 계란 후라이의 노른자에 군침이 나오네요. 간짜장 소스를 부어줍니다. 하얀 양파와 검은 춘장이 시각적으로 눈에 띕니다. 춘장은 이거 가지고 될까 할 정도로 그리 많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색깔도 약간 진해 보였고요. 소스가 부족해 보이지만 우선 비벼보겠습니다. 의외로 면과 충분히 조화롭게 비벼졌습니다. 면은 가늘어서 흡입하기가 좋고 짜장 소스도 느끼하지 않아서 먹기 좋습니다. 색깔이 진해 보여서 약간 걱정했던 춘장도 전혀 짜거나 간이 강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간짜장이 의외로 부드러워서 먹기 좋습니다. 짜장 소스에는 새우도 있었네요. 양파는 매운맛이 많이 빠진 상태라 양파만 먹든가 면과 함께 먹어도 괜찮긴 합니다만 제게는 간짜장 소스에 있었던 수많은 양파가 짜장면을 먹기에는 좀 많아서 눈에 걸리적거렸고 매운맛이 약간은 남아있어서 이미 밑반찬으로 양파가 나와있으니까 간짜장에 있는 양파만큼은 매운맛을 완전히 빼서 아삭함만 남겨두었다면 훨씬 더 맛있는 간짜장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최근 먹은 간짜장 중에서는 제일 먹기 편했습니다. 뜬금없이 짬뽕 국물도 가져다 주셨는데 건더기는 하나도 없지만 나름 속 풀어주기 좋은 국물이었습니다. 짬뽕도 먹어보라는 밑밥인가요? 간짜장 잘 먹었으니 다음에 오게 되면 짬뽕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엄청 사람 많습니다. 여기는 코로나가 없어. 여기 오는 사람들은 코로나가 뭔지 모르는 것 같아. 그 정도로 여기 오픈이 열한 시 반이거든요. 열한 시 한 삼십오 분에 들어갔나? 이거 찍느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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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느라고? 아, 근데 안이 꽉 찼어요. 안이 꽉 차고 대기 이거 줄을 쓰, 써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와, 이거 뭐 장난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도 계속 사람들 들어옵니다. 저 혼자서 그 이제 그렇게 다른 분들은 <laughs> 세네 명이서 네 명 앉는 테이블에 앉았는데 저는 좀 시키는 게 많아서 그런지 배려를 해주셔서 네 명 앉는 테이블에 혼자 앉은 게 조금 미안하긴 했어요. 어, 전반적으로 맛있었고요. 난자완스 맛있더라고요. 어, 양념도 너무 맛있고, 탕수육은 뭐 다른 데서 먹어본, 강남이 좀 그런 거 좋아하나 봐. 별로 놀라지도 않고 너무 많이 그런 걸 봤으니까 좀 실망도 그렇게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추천 메뉴 중에 하나였던 간짜장은 질리지 않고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간짜장이었습니다. 부담이 전혀 없어요. 몸에 이렇게 느껴지는 부담이 전혀 기름지지 않고 매일 먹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짜장면입니다. 좀 저는 개인적으로 양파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별로였는데 다른 분 그냥 짜장면 먹는 거 봤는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잘 먹었고요. 저는 또 다른 중식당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라였습니다.